Ghostbusters.
Dial five five five, two four zero one.
five five five, four two oh two.
The number is five five five, two one three one.
five five five, four six seven nine.
five five five, three two one two.
three two one two.
What's the phone number of the store?
five five five, three eight one two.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은 왜 미국 영화 속에서는 모든 전화번호가 오백오십오 번으로 시작을 하는 걸까? 그 이유는 바로 미국이 고소의 천국이기 때문이죠. 뭐 영화를 찍다 보면 아무래도 전화번호가 필요할 때가 있죠. 그런데 그 전화번호를 뭐 모자이크 처리하거나 블러 처리하거나 대충 안 보이게 처리를 하면 현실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영화에서는 몰입감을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전화번호들을 화면 속에 노출을 시켜야만 되는데, 미국은 뭐 고소의 천국이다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아무 전화번호나 그냥 노출시켰다가는 실제로 그 전화번호가 누군가 있을 때 누군가가 장난전화도 걸기라도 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고소를 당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에서 번호를 찾다 찾다가 국번 중에서 오백오십오 번, 이 국번만 없다는 사실을 발견을 했다고 해요. 왜 이 국번이 미국에서는 전화번호로 사용되지 않았을까? 그 이유는 옛날 전화기를 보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옛날 전화번호 밑에는 알파벳이 하나, 둘, 셋, 이 세 개씩 적혀 있었는데, 이 알파벳의 앞글자 두 글자나 세 글자를 따서 국번을 만들고 알파벳으로 전화번호를 대신 홍보하는 게 유행이었죠. 근데 제이케이엘이라고 하는 이 알파벳으로는 영단어로 전화번호를 만들기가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그 번호는 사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번호 중에서 몇 개의 번호를 헐리우드에서 구매를 해서 영화 속에서 혹은 드라마 속에서 전화번호 노출이 필요할 때 그 번호를 사용을 하기로 한 겁니다. 근데 그 번호가 뭐 몇만 개, 몇십만 개, 몇백만 개의 번호를 산 게 아니에요. 뭐 고작 해봐야 뭐 한 백 개 정도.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전화번호가 여러 영화에 같이 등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 영화는 어떨까요? 한국 영화도 마찬가지 문제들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스태프들의 전화번호나 임의로 만들어진 전화번호를 노출을 했었는데 당연히 장난전화를 거는 사람들도 많았겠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부터 최익환 감독님의 아이디어로 영화진흥위원회에서 몇 개의 전화번호를 장기 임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영화 속에 등장하는 전화번호들 역시 모두 영진위에서 임대한 영화 촬영을 위한 전화번호들이죠. 그래서 예전에 어떤 전화번호들은 그 영화 속에 등장했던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면 그 영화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목소리가 들어있는 홍보 전화로 활용을 하기도 했다고 하고요.
미국 전화번호인 오백오십오 번도 영화 속에 등장했던 번호로 전화를 걸면 그 해당 영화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목소리가 담겨있는 전화번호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 잠깐만. 근데 나 이거 예전에 어디 잡지에서 본 내용 같은데 그거 그냥 그대로 따라해서 컨텐츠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예전에 필름 이 점 영이라는 잡지가 있었는데 거기에 구독자들이 궁금한 걸 보내면 답변을 해주는 그 지면이 있었어요. 거기에 왜 영화 속에 등장하는 전화번호는 전부 다 오백오십오 번이죠? 라고 질문했던 사람이 바로 접니다. 그게 나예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질문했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아, 이 내용을 지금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여간 좌우지간 어쨌든지 간에 영화 속에 등장하는 번호가 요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영화 속에 등장했던 전화번호로 전화를 한번 걸어보시는 것도 어, 뭐 재밌을 것 같아요. 뭐 그중에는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고 뭐 해외에 해가지고 전화비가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뭐 강요하진 않았습니다. 음. 자, 재미있으셨나요? 앞으로는 영화에 대해서 궁금했던 것들 혹은 영화 속에 등장했던 것 중에서 궁금증이 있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고민해보고 어, 영상을 뭐 만들든지 <laughs> 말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을 통해서 영화를 보는 여러분들의 식견이 조금 더 넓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만나요. 안녕!